아, 됐어. 이걸 들고 그냥.
어, 알았어.
어, 됐. 자, 여기는 안소라가 태어난 집입니다. 태어난 집이고, 어, 산속의 오지인데요. 어, 몇십 년, 한 삼십 년, 사십 년 이 집이 비어 있다가 누군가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어, 만들어가지고 지금 살고 계시고, 여기 방이 네 개가 있어요. 네 개가 저 안에. 여기 지금 이, 이 집은 다시 만드는 거 처마, 처마였고, 어, 저 뒤에가 방이 네 개, 안방, 옷방, 사랑방 전부 네 개가 있어요.
응, 된, 된, 된 거야, 된 거.
여기 할아버지 방, 여기 사랑방, 저 뒤에 안방, 맨 끝에 방이 저가 살, 살았던데. 네. 여기 불 때 가지고 여기 일로 와, 일로 이렇게 보세요. 여기 다 깨나무, 여기 두, 다 깨나무였어요.
정선 아리랑이 정선 아리랑이 유네스코에 등록돼 있는
다 깨나무. 음, 일로, 일로 와보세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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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보세요. 일로. 여기 뒤가 집이 있어요. 뒤가.
어, 저 방 있네.
일로 와보세요. 여기 뭐 일로, 일로 와보시, 따라와 보셔요.
또
여기가 제가 사, 살았던 방이에요.
그 머리 사이즈 바들이 있어 나와.
어, 살았, 살았던 방.
괜찮아.
그
바다에 네가 뭐 건드.
방이고, 여기는 할아버지 방.
바들이 있다고 나와. 왕벌.
할아버지 방.
내가 또 해가면 죽는 사이 하지 말고.
여기. 그리고 깨나무 다.
나와. 그 바들이 있다고.
어, 여, 여기 벌.
살살 뛰지 말고.
바들이가 뭐예요?
벌 있어요, 벌.
아, 벌 있다고?
벌.
좀 건드리, 건드리지 않으면 안 쏴.
벌집 있어. 네. 어. 자. 아, 오늘 안소라 티비 출연해 와가지고 저희 생가로 오셨어.
나와 얼른. 그 머리맡에 그 바들이 집 있어. 여기 날아다니잖아.
다 같이 같이.
아따 참 말 안 듣네 진짜.
아, 시끄러워요. 거기 조용히 하세요. 다 영상 찍고 있으니까. <laughs> 네, 저 다 밭, 밭.
한 방 더 해가지고 해봐야.
이거 이분이 만드는 거. 우리 이제, 이제 가야 돼요. 왜냐면 이분이 계시는 집이니까.
나와 나와.